이제 공도 네가 뽑아라.
응.
<laughs> 아, 김원호, 김원호 거.
<laughs> 그런 거야? 공도?
아, 예.
기분 없고. 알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갈게요.
어, 어,
아, 네.
세 번째 미션.
어, 물, 물 있어요?
아, 물 좀 주세요.
<laughs> 어,
목이
아,
목이 타네.
마르다.
나도, 나도 탄다, 야. 물
나도,
어, 야, 이게,
좀 먹고 하자.
나도.
이게 뭐라고.
<laughs> 다행이에요.
자, 아, 세 번째 미션을.
아, 정말 체면 차렸습니다.
뭐 하고 있어?
오히려 이게, 이게 일 번 선생님, 뭐 이 번 선생님 이쪽이 첫 번째 막 이렇게 했었던
음.
음,
분들이니까 좀 이게 쉽지 않을까요, 이쪽이?
그럴 수 있지.
아,
네. 프로님들이 생각했을 때, 아, 오 대 오로 성공할 것 같아 라는 미션을 여기 담아놓은 거예요.
이거 할까요?
조진영
예,
빙고 아저씨.
프로님.
조진영 프로 미션을 선택하셨습니다.
조진영 프로님. 자,
파쓰리에서 온그린을 하는 게 미션인데 단 세 번에서 한 번 올리시면 성공입니다.
네.
어, 근데 파쓰리 온그린이면 이게 백,
이거 미리 홀 안 보여드립니다. 참고로 미리 안 보여드려요.
백 미터 넘는 거 뭐 아까 백삼십 쳤잖아요, 저.
그, 그,
이 자신감, 이 자신감.
<laughs> 한 백십.
패스권을 쓰지 않겠다는 이 자신감.
파쓰리.
근데 이게 확률적으로
음, 확률적으로 연습할 때 어땠어요? 세 번에 한 번 올라가요?
저는 확, 네.
음.
저를 한번 믿어보시죠.
왜 고민하는지 알아요?
왜요?
원래 파쓰리 온그린 생각보다 진짜 쉽지가 않거든.
어,
생각보다. 고민하시는 거지.
음.
음. 스크린 골프 팔십 타로써 이제 고민해보는 거지. 백 타는 어떻게 칠까?
아, 이게 나올 수 있는 미션이 뭐가 있을까를 지금 고민 중인데.
아, 나올 수 있는 미션? 아, 이거보다 더 어려울까 쉬울까?
아, 역시 큰 그림.
아, 아우, 입 간지러.
예를 들면 뭐 몇십 미터 어프로치나 퍼팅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지.
네. 네.
음,
근데 그게 파쓰리 온, 파쓰리 온그린보다는 쉬운데,
음,
그 이거보다 어려운 건 뭐가 있을까? 파쓰리 온그린보다.
음. 여기에는 난이도상 중, 하가 세 개씩 분포돼 있어요.
이건 상인가요?
그건 얘기해 드릴 수 없죠.
왜요?
또 본인이 판단하는 거니까. 우리가 봤을 때는 상중하가 있는데 또, 또 하기에 따라 다르고 본인이 연습할 때 뭐 세 개 중에 한 개를 올리신다고 하니 뭐 그건 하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음.
그게 아니라 파쓰리가 너무 길면
음. 아, 참고로 그렇게 걱정할 정도로 긴 데는 아니에요.
맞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누가 봐도 어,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좀 갑자기 백오십 미터 뭐 이건 없습니다. 당연히. 여자 파쓰리는 다 백 미터 내외입니다. 딱 고선.
백 미터를 몇 번으로 치는지 본인 그 채 거리 알아요?
저는 처음 파쓰리는 무조건 드라이버로 쳐요.
잠깐만.
이야, 이야, 야, 야, 이건 나도 생각도 못했다. 이거, 이거 진짜 나도 생각도 못했어. 그러면 지금까지 드라이브로 세 번에 한 번 올린 거야?
네.
와, 나 진짜 이거 생각도 못했잖아.
왜요?
이거 그럴 수 있지.
여자는 그럴 수 있대요.
그럴 수 있지.
응.
아니, 아니. 남자들도 진짜 긴 파쓰리에서 드라이버 치는 경우 있는데, 근데 그 오늘 드라이버 방향성이 지금
야, 이건 나도 생각 못했다. 어, 그렇죠. 아, 근데 뭐 아까 시프트 쓰셔야지. 좌익수, 우익수 바꾸셔야지 뭐.
자, 이거 어떻게 이거 봤습니까, 미션?
어, 예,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요?
세 번이니까.
응.
오케이. 아, 우리 실장님이 약간 확신을 가지고 계시니까 콜!
오케이. 자, 홀 세팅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뭐야, 육십팔?
어? 정민아, 기회는 기회인데 육십팔 미터래거든?
<clears throat>
뭡니까?
아까 칠 번으로 이 정도 가지 않았니?
네.
아, 일단 저기 참고로 캐디님 높이랑 바람 잘 보세요.
아니, 십 미터니까 그러니까 칠십팔. 육 번, 오 번?
육 번
오 번이 근데 아까 너무 안 맞길래.
오 번?
오 번을 한번 쳐보자. 오 번을 치는데,
네.
아니, 뭐 세 번의 기회가 있으니까. 마지막은 드라이버입니까? 안 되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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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게 아니라 드라이버 치긴 너무 짧은데, 그, 백 미터는 가더라고요, 드라이버가.
그렇죠. 음.
이거 아까 벙커 탈출할 때랑 똑같은 기분으로 쳐야 될 것 같아요. 벙커 탈출할 때랑 똑같은 기분으로 그냥 갔다가 그냥 확 그냥 분노,
벙커 탈, 벙커 탈출할 때 어떤 기분이었는데, 조정민 씨?
모르지 그건. 근데 분노의 샷을 그냥 공을 그냥 갔다가 그냥 열받아서 때리듯.
그러니까 궁금해가지고.
그렇지.
오.
근데 이제 끝까지 보고.
공 끝까지. 자, 도전!
도전.
자, 첫 번째 시도입니다.
아, 뒷땅이야.
네, 일단 실패.
아, 거의 다 왔는데.
오! 야! 한 사, 오 미터만 가면 되는데, 사, 오 미터. 사, 오 미터.
이거 지금 뒷땅 났잖아.
안 났으면 됐어.
뒷땅만 안 나면 이거 올라가는 거다.
안 났으면 됐어. 또.
지금 공만 먼저 맞으면 돼.
클럽 안 바꿔도 되겠습니까?
왜요?
아, 그냥 뭐 궁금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클럽.
지금 너무 좋아요.
야, 이게 오 번으로 뒷땅 쳤으면 올라갔는데.
이거 오 번이에요.
아, 오 번이에요?
<laughs> 오 번이에요.
예.
어, 더 이상의 클럽은 없다. 자, 조정민.
공만 딱 맞추면 됩니다. 공만 딱 맞추면.
첫 번째 시도 아쉽게 실패했고, 이제 두 번째 시도. 온그린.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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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 됐지!
됐어!
됐지!
아, 이거
됐지! 됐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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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올라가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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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다, 됐다!
아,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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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됐어, 됐어! Nice, nice, nice!
예!
아, 이거, 야, 이거
Nice,
Nice, nice, nice!
너무 지저분하다.
nice, nice!
아!
아, 이거 너무 지저분하다, 진짜.
야, 이게 뭘 지저분해, 이게!
와.
이게 왜 지저분해?
야, 엄청 지저분했어, 이거.
이게 왜?
뭘 지저분해요!
성공!
예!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지저분하다, 이거.
아, 실장님이 정확히 보셨네.
와.
이거 진짜 럭키다.
야,
야, 어떻게 턱을 맞고 앞으로 나와서 했는데 그걸 맞고 그 낮게 가면서 그게 런으로 올라가냐.
십오 미터 연습해.
<laughs> 일단 연습.
뭐 이런 미션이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파쓰리에서 온그린. 아니, 저는 그것도 실력이라고 생각해요. 그 언더까지도 계산하는 눈. 그게 가장 중요한, 예, 프로, 조정민 프로 투가 되기 위한 <laughs> 어, 지름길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사실 뭐 이렇게 언더까지 제가 계산한 건 아니었지만 저는 될 거라고 믿고 일단 긍정적인 마음으로 했거든요.
일단 자신감 있게 던졌어요. 그랬더니 되더라고요.
야, 야 이거 이렇게 되면 미션이 너무 쉬워, 쉬워 보이는 상황이 돼버리네 이게.
오르막인데 많이 심하진 않으니까 약간 오른쪽으로 쳐.
그렇지 않아요? 저 엄청 진짜
어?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아,
야, 아 근데 오 번을 선택한 것도 내가 좀 놀랬어.
아이고.
아까 연습할 때 오 번이 잘 안 맞아가지고.
아, 아니 근데 칠 번으로 치면 짧을까 봐.
그렇지. 칠 번은 사실 턱에 걸렸을 거야.
아니 근데 이번에 잘 쳤어. 그러니까 방향이 좀 열리긴 했지만 뒷땅 안 났잖아. 딱.
아, 그러니까
이게 다 이게 홍경민 선배님의 기운 때문에.
진짜 기운 때문에.
아, 어, 이거 다 본 거지.
네. 네, 얼마나 뒤에서 기를 불어넣으시는지.
아.
네, 그 아우라가 느껴져가지고.
자, 지금 십오 미터 연습해.
네네.
빨리. <laughs> 빨리.
<laughs> 일단 연습.
십오 미터.
아, 이거 이러면 곤란한데? 이러면 이제 미션 하나 딱 하면 끝나는 거잖아, 이제.
뭐 곤란하게 뭘 곤, 곤란하게
끝나죠.
어, 이거 너무 쉬운데, 이거?
왜 곤란해?
저 지금 매번 심장이 두근거려 미칠 것 같아.
아, 진짜요?
아,
아.
아, 지금 우리의 계획과는 좀 다르게 가고 있습니다. 응? 간당간당 해야 되는데 일단 세 개의 캡슐이 열렸고
아,
네.
세 개의 캡슐에서 두 개를 성공하셨기 때문에 이제 나머지 두 개 중에 한 개만 성공하시면 됩니다.
어머! 네.
막 뽑아, 막 뽑아.
막 뽑을까요?
아, 눈 감고 그냥.
패스권도 있잖아.
아, 그러니까 눈 감고 그냥
어,
그러니까.
뽑아.
누굽니까?
어, 성금주 프로님?
아, 그때 꽁냥꽁냥했던 둘이.
여자분은? 네, 아우, 너무 귀엽고 예뻤던.
응. 갑자기 자신 있어 막 팍팍.
십 미터 퍼팅을 일 미터 이내. 삼 회 시도 일 회 성공. 아까, 어, 오빠가 아까 얘기하신 그대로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저게 좋아.
그래, 그래, 그래.
나왔네요?
저게 좋아.
십 미터 퍼팅, 일 미터 이내.
일 미터 이내?
어이구, 이거.
야, 여기서 끝나겠네.
아, 이거 갑니까? 바로 갑니까 이거?
가야죠, 가야죠, 이거 가야죠.
이거 가야지.
갑니까? 진짜 갑니까?
또 삼 회, 삼 회 시도.
어, 사 회니까.
삼 시도 어, 감 잡아서.
네.
아, 빨리 끝내고 회식이나 하러 갑시다.
그래요, 빨리 가죠.
어, 이 미션 네 번째 미션까지 그대로 그냥 스트레이트로 가는 겁니다.
네.
패스권 안 쓰고 십 미터 이내의 펫을 일 미터 이내로 들어가면 바로 오케이 concede 받으면서 오늘
네.
아니, 이것도,
방송 끝.
오케이.
음.
이것도 그러면 십 미터까지는 쳐서 가야 돼?
가야죠. 네. 다 이게 저희가 첨단 방송이기 때문에 네.
아, 정말?
뭐 구 미터 가면 안 되고?
안 됩니다.
아, 그럼 내가 만들어줄게.
십 미터, 아, 이내니까 구
내가 만들어.
네.
괜찮고 십일 괜찮습니다.
아, 만들어줄게, 만들어줄게.
네, 아,
자, 여기서 굉장히 숨은 게 하나 있는데 제 입에서 얘기하지 않겠어요.
네. 뭐?
왜요?
아니에요. 한번 봅시다.
뭐요?
어떻게 만들어주나.
뭐라고요?
제가 볼 때는 이번 미션은 어, 일단 십 미터를 이제 홍경민 씨가 만들어줄 건데 어떻게 만들어주느냐에 따라서 갈릴 수 있습니다.
아,
음. 아, 오늘 든든하시겠어요.
아, 오늘 너무 든든합니다.
음.
맨날 오셨으면 좋겠어요.
캐디피라는 걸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뭡니까 캐디피?
캐디한테 돈 주는 거.
<laughs> 아, 정답. 아, 정답.
오, 잘 치.
나이스!
아니 경민 씨, 이거 클럽 가져가시죠?
네. 이거 너무 좋은데? <laughs> 이거 왜 이렇게.
그러니까 아니 본인한테 딱 맞네.
어, 대박!
너무 좋네 진짜로.
진짜 멀리 나간다.
거리는 언제쯤 멀어질 수 있죠?
응?
거리.
거리가.
비거리가 어느, 언제쯤 넓, 멀리 갈 수 있어요?
아, 한 십칠 년.
십칠 년?
오, 좋아. 야, 이거 십 미터겠다.
좋아.
좋아. 남은 거리 십사 점 구사. 야, 잘 친다.
어.
십 미터 만들면 되죠.
네.
네. 구, 십, 십일. 요 셋 중에 하나. 오. 야, 잘 만들어줬다. 이제 여기서 고민하는 거지, 이제. 어느 라인으로 맞춰놓느냐.
어.
아, 요, 요, 요런 그림이 나올지는 몰랐네, 또.
먼저 온그린 하고 딱 보시는 거죠.
<clears throat> 음, 그치, 그치.
저 배려.
음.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이번 미션은 어찌 보면 홍경민 씨 손에 달렸다.
그쵸, 그쵸.
아, 지금 오리막, 오르막 남겨주려고.
아.
어.
내리막보다 오르막이 쉽나요?
그렇죠.
어.
인생도 내리막길이 좀 더 안 좋지 않겠? 이, 이거 봐, 이거 봐. 오, 나무!
오, 오.
오!
구 점
오!
딱이다!
구구, 구 점 구구.
이야! 구 점 구구.
예.
자, 자, 이렇게 해서 네 번째 미션, 그리고 세 번째 성공을 위해서 조정민 씨 세 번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일 미터 이내로 붙이시면 성공합니다.
할 수 있죠. 이거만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한 번만 들어, 음성 듣기 한 번만. 헐.
헐.
자, 일단 캐디가 한 클럽을 보라고 얘기하는 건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죠.
아.
굉장히 어렵습니다. <laughs> 조정민 씨 집중하고 있고, 홍경민 씨는 라인을 놔줘야 되고.
이건데, 정민아, 이게 높이가 일, 영 점 일칠이면 되게 높은 건 아니거든?
네. 네.
십칠 센티미터니까 십일 미터를 치신다고 생각하면 딱 붙을 것 같아요. 미션 완료하고 저기 회식이나 하러 갑시다. <laughs>
그럽시다.
자, 성공하면 마지막 미션입니다. 십 미터 일 미터 컨시드 받기. 첫 번째 시도. 어, 뒷땅, 뒷땅.
약하다, 약하다.
오, 그렇죠? 첫 번째 시도 실패.
이게 약했어. 약했어, 약했어.
오케이, 오케이.
뒷땅 맞았어요, 지금 뒷땅.
<laughs> 이게 생각보다 이게 또 이게 퍼팅이,
네네.
<laughs>
<laughs> 퍼팅이 생각보다 이게 한번 또 한번 멜, 어, 한번 말리면 이게
한번 말리면, 어, 이게, 어, 한번 말리면.
그렇더라고요. 저 그때 퍼팅 때문에 완전 필드에서 망한 적.
이제 기억나죠?
그래, 맞아.
필드 때 파이브 포탄 기억나죠?
네. 기억납니다.
음. 조정민 두 번째 시도.
어? 세다. 너무, 너무 세다. 너무 세다.
오, 야, 이거 뭐 장타자예요.
아, 너무 세.
이십 미터 넘깁니다.
<laughs> 어, 가만 있어봐.
야, 기가 막힙니다. 야, 이거, 야, 이러면 십 미터 못 맞추지.
아, 생각보다.
야, 삼 미터 치고 이십 미터 쳤는데 십 미터 거리 가면 어떻게 잡나. 조정민 세 번째 시도.
아씨, 떨려.
오?
어?
오?
나쁘지 않아. 나쁘, 나쁘지 않아.
아, 실패!
아, 아.
야, 일 점 오팔 기록합니다. 일 점 오팔.
와, 진짜 아깝다.
야, 아니 요만큼 차인데 진짜.
아, 진, 진짜 딱 이, 딱 이 정도, 이 정도 차인 거야.
아, 너무 아깝다.
이 정도.
너무 아깝다. 아, 약간 방심한 것 같아요. 왜냐면 세 번째에서 벌써 두 개를 성공하니까 되게 뭔가 좀 여유가 있다고 생각을 한 게 오히려 좀 아깝고, 그리고 이제 그 김은호 프로 미션 첫 번째 그 파포에서 그 보기, 더블 보기 하는 거, 그거를 하고 나면 실패해도 다른 그 미션에서 유리할 거다. 막 이 마치 그 이 예측이 맞아떨어지는 것 같고 이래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아, 저는 그 퍼팅 십 미터 진짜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 그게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왜 정말로 퍼팅이 한번 이렇게 순간적으로 딱 뭔가 감각이 갑자기 딱 사라지면 필드 가서도 막, 아, 이거 도저히 거리, 뭐 거리감이 어떻게도 모르겠다 막 이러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그 생각, 아, 그럴 수 있다는 거를 좀, 네, 좀 깜빡한 것 같아요. 네, 너무 방심했어요. 아.
이제 마지막 스탬프입니다.
아, 패스권이 두 개가 있으니까 괜찮아.
마지막 스탬프 이 두 개 있습니다.
네.
괜찮아.
자, 그러니까 정말 신중히 고르셔야 음, 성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조정민.
몰라.
마음에 드는 이름 한번 골라주세요.
자, 마지막 한번 고르십니까? 이선호, 신현태, 안민철입니다. 딱 떼는 순간 끝이에요.
이쪽이 지금 안 좋았어.
아, 이쪽이?
어.
이쪽 라인이 안 좋았다고? 요, 요, 이, 이쪽, 이쪽 라인.
여기가.
그, 그치. 이쪽 라인에서 두 개 성공했고.
그러네.
그치? 근데 다 열렸고. 자,
어, 이선호, 이선호 프로님.
이선호. 음.
왜요? 어프로치 샷 일 점 오 미터 컨시드.
삼십 미터 내 어프로치 일 점 오 컨시드 붙이려는데.
진짜 어렵죠. 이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이게 만약에 성공한다면 시청자들이 봤을 때 아, 정말 잘 배웠다 인 거고.
오케이.
야, 이거 어렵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
자,
이게 예를 들면 뭐 여기가 삼십이다라고 치면 간 거만큼만 아까 벙커샷 하듯이 그냥 쫙 쳐주면 되는데.
자, 레슨 들어가죠?
네.
이게 진짜 극상이야. 삼십 미터 일 점 오가 정말로 일단 맞춰보고 경민 씨도 한번 도전해보고 이게 쉽지가 않아요. 어, 나 홍경민 씨 방송하시면서 무릎을 이렇게 자주 오랫동안 꿇으시는 걸 본 적이 없어.
아, 근데 이거, 아, 성공하고 싶다.
이렇게 무릎을 잘 꿇어, 이 사람이.
그러니까요. 이거 약간 오른발 쪽에 놔야 되죠?
어, 갔다가 그대로 몸 돌려서 그대로 축! 그렇지.
오, 좋다, 이거.
그거야, 그거.
이거 좋아.
약간 이런 건데 지금 이게 좀 셌을 것 같은데.
아, 요것도 맞아요.
음.
왜냐면 지금도 약간 어, 바닥에 맞으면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때린 것 같아, 공을.
음.
공의 그 공이랑 바닥 맞닿아 있는 부분을 딱 치신다고 생각하고
<laughs>
방금 같은 감각으로다가
네.
어, 이런 거, 이런 거.
어, 지금 굉장히 진지해졌어요, 다들.
삼십오 미터를 치게 만들어야 되겠다. 어떻게 또 쳐서 가야 돼?
아, 예, 뭐 가주시면 좋고 저희가 갈까요? 뭐 편하신데. 야, 좀 전까지 축제였어, 조정민. 나는 되게 긴장하고 있었고 너무 빨리 끝날 줄 알고 결국 마지막 열어서는 안 될 캡슐까지 여는구나.
그러니까
이거, 이거 다음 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제가 다 방송을 위해서.
왜냐면 요 저 삼십 미터 저 다리가 안 좋은데요? 벙커 있고
벙커네요.
아, 예, 다음으로 넘길게요.
뭐 러프, 러프에다가
음. 아, 이거 예리하네.
어, 그러게요.
음. 그리고 지금 내가 볼 때는 그대보다 홍경민 씨가 훨씬 더 원하고 있어.
네. 어, <laughs> 맞아요.
미션 성공을.
일 점 오 미터가 아니고.
어. 이거를 저희가 설득해서 Good shot.
됐고,
나이스.
설득해서 일 점 오로 늘려드린 거예요, 사실. 좋아요.
그러면은 백,
나이스.
네. 한 백육십, 백오십 한번 쳐주시고. <laughs> 본인이 미션하고 있는. <laughs> 숨겨진 미션을 하고 있는.
<laughs> 그러니까.
어머, 삼십 미터 만들어주고, 벙커샷 만들어주고.
어, 그게 더 어려운 거 아니에요? 계산하는 게?
어, 그렇죠. 어, 우드 잡았어.
오, 우드 내가 제일 못하는.
저희 그대 이것까지 맞으면 제가 어떻게 한번 물어볼게요, 협찬.
오, 진짜.
어.
와우.
오, 살았어. 괜찮아. 어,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은 칠십육 미터면은
사십 미터 정도.
사십 미터 정도를 치라고요?
네, 사십 정도.
사십육.
사십 미터
오, 센데? 센 거 아니야? 좋다! 야! 야, 잘 맞춘다. 어?
됐는데 삼십이에 높이가 이 점 오니까 아까 치듯이 치면 딱인데.
잘 맞췄어. 이제 삼십이.
그렇지.
같이 드시죠. 자, 이제는 뭐, 뭐 도망갈 데가 없습니다.
네.
마지막 스탬프, 마지막 미션, 마지막 시도.
근데 이거
자, 삼십 미터.
알겠습니다.
페어웨이에 놓고 쳐도 되죠?
네.
네.
그럼 마이너스 십 퍼센트니까 오히려, 오히려 딱 맞을 것 같은데.
거의 사십 정도.
아, 됐으면 좋겠어.
네, 사십 정도. 자, 세 번의 시도 중에 한 번 오케이 concede를 받으시면 됩니다.
너무 세면 안 되는데?
너무 세지 않게? 이 정도요? 일단 한번 해봐야 감을 잡겠는데.
첫 번째 시도. 오.